받아보고 나서 대사 이야기를 쓸어버리더라고.
우리 조금 여기 몇 분 인사하실 분 인사하시는 걸로 하고 해돋이 보고 내려가서 떡국 같이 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기 저희가 여기 온 지 한 4년 됐어요. 4년. 제가 이제 시장님 모시고 온 지 4년 됐는데 그때 시장님 되시기 전에 안산의 힘으로 와서 오늘도 안산의 힘으로 오셨지만 이민근 시장님 잠깐 나와서 새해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이민근.
고기를.
늘 감사드립니다. 계묘년에는 각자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 주신 거를 믿고 있어요.
네.
그래 주신 거죠?
네.
네. 제가 감사한 것은 각자 있어야 될 위치에 계셔 주신 거, 또 지켜야 할 곳에 지켜주신 게 너무 감사합니다.
네.
시장의 자리가 개인의 자리가 아니잖아요.
네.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는 자리고, 또 작게는 안산을 세우는 일이고, 크게는 대한민국의 근간을 만드는 일에 지방정부의 역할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을 훼손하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함께 했던 분들의 어떤 뜻을 훼손하지 않는 그런 좀 정직한 바른 길을 가는 시장이 되고자 합니다. 이민근 때문에 흔히 얘기하는 쪽팔림을 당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 되고 나서 크게 보이는 성과가 없다라고 하신 분도 있고, 조금 더 강하게 하지 못한다라는 말도 있는데요.
아니에요.
1년 반이 됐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의 동력을 만드는 일들, 중도에 계신 분들, 저희 공직자를 바로 세우는 일이 1년 반 동안 제가 해왔던 일입니다. 그래서 갑진년 새해에는 이제는 우리는 해야 되고 해야 될 때가 됐고 당연히 우리가 이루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네.
그 연장선에서는 내년에 우리가 갖고 있는 목표가 있죠.
네.
네, 4월 달에 그 목표를 우리가 성취해야 됩니다.
네.
지금은 불안전한 국가, 불안전한 사회입니다.
네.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 세우는 일들을 누가 합니까? 바로 예, 누가 해야 되죠?
우리 아이죠.
우리가요.
동료 시민이라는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요즘에. 정말 멋진 말 아닙니까?
동료 시민이요. 예. 예.
네.
네, 함께 한다는 의미의 동료 시민.
아하.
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하시잖아요.
예. 아, 예, 예.
선당후사가 아니라 선민후사.
아, 예.
모든 가치의 기준은 국민이라는 표현을 했듯이 저희 안산시도 시민의 마음을 헤아리고 시민의 뜻을 실천하는 그런 행정을 펼치고자 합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체력이 안 되신 분들이 밑에 한 50분 계시대요. 근데 그분들이 밥은 더 많이 먹을 것 같아요. 불공정하죠? 네. 그래도 저희가 그분들의 마음까지 합쳐서 올라왔으니 기 받으시고요. 우리 함께 했던 분들 기억하시고 또 그분들 위해서 함께 노력해 주시고 또 부족한 것이 있으면 채워주는 그런 따뜻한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안산의 힘을 지켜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사실은 걷는 건 좀 했는데 산행을 안 타다 보니까 어질어질합니다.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어쨌든 여기까지 오신 한 분 한 분 어두울 때 인사한 마음하고 여기 정상에 올라와서 같이 맞이해서 인사를 드리는 마음이 100배가 더 반가워요. 그리고 여기에 이민근 시장님 오셨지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안산이 12년 동안 정말 어려운 환경에서 계속 침체돼 갔잖아요. 나라도 똑같아요. 굉장히 어려운 시기고 이 시기를 우리 이민근 시장님과 함께 안산의 동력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 동력은 여기 오신 한 분 한 분이 다 하나가 돼가지고 안산에 좋은 일을 하기 위한 똘똘 뭉침입니다. 그래서 이민근 시장님도 뭐 진짜 재선도 하셔야 되고, 그래서 안산이 새로운 저쪽에 저 해양동의 사이언스 파크라든지 이런 것들이 일자리도 만들어지고 해가지고 인구도 유입되고 해서 살기 좋은 안산, 살맛 나는 안산이 만들어지기를 함께 기대도 되겠죠?
이화입니다. 제가 이제 초등학교, 옛날에 국민학교였잖아요. 국민학교 때부터 여기를 이제 소풍을 왔던 산인데 제가 이 수암봉이 속한 지역에 이렇게 이제 후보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이민근 시장님께서 지난 한 8년 동안 안산시가 이렇게 정체되어 있던 그 안산시를 물려받으셨어요.
소풍 왔구나.
그래서 사실 이민근 시장님께서 안산시를 이끌어가는데 많이 힘드실 거라고 봐요. 그렇지만 여기 계신 분들께서 안산의 힘에 이렇게 또 모여주신 분들께서 또 다 같이 그 아까 한동훈 비대위원장님 말씀하셨지만 함께 가면 길이 된다고 하시잖아요. 우리가 함께 가면 이민근 시장님의 짐이 좀 더 덜어지고 저 역시도 안산시 상록구 을에 지원을 했습니다. 아, 우리 지역에 사실 안산시가 다 지금 인구가 좀 줄어가지고 걱정이 많지만 저도 지금 이제 안산에 스마트허브가 일단은 좀 더 일자리가 더 많이 창출이 되고 이래야만 그 인구도 더 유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요 이제 시흥시나 화성시가 우리 안산시보다는 사실 뒤에 있었는데 지금 인구가 이제 앞서가게 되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스마트허브하고도 좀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일에 동참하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직 여기에 이제 다 식구인데 아직 이제 저희가 아시다시피 4월에 우리를 대표해서 대표로 나가실 분이 아직 결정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따가 저희 이제 식사 행사에 이제 아마 또 이제 그 또 다른 일정 보시고 하나 오신 분들이 저한테 연락하시면 이제 김정택 후보, 그다음에 이제 김명연 후보 이 두 분이 아마 7시 반쯤에 당이 결정하고 위에서 결정할 때 하나가 될 수 있을 게 오늘은 진짜 뜻 있는 날이니까 오늘 이 길을 받으셔서 사실 여긴 저기가 수암봉을 저희가 가다가 수암봉 발 디딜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4년 전에 시장님을 여기 시장님 되시기 전에 여기 모시고 오셔서 여기를 와서 좋은 기운을 받아서 시장님께 늘 1월 1일은 어디 안 가고 안산의 힘!
오, 많이 올랐다, 많이 올랐어. 아니, 너무 크게 나왔잖아, 얼굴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걸로, 이걸로. 어머나, 어머나.
이거.
와. <laughs> 안녕하세요.
화이팅!
아니요, 먹은 사람.
아, 그래요?
하셨어요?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기 안 올라갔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국장님이 안 밀어줬으면 나 못 올라갔어. 네, 뒤에서 밀어줘갖고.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쪽으로 가실 거예요?
아유, 화이팅 하세요. 회장님, 화이팅!
땀 흘리고 열심히 갔다 왔는데.
네.